너? 그거 몰랐어?
미국 대통령 중 암살당하는 순간에도 농담을 한 사람이 있다.
로널드 레이건 미국 사십 대 대통령은 천구백팔십일 년 정신질환자였던 존 힌클리에게 저격을 당했는데 총알이 심장을 십이 센티미터 떨어져 운 좋게 목숨을 건졌다. 그 당시 들것에 실려 응급처치를 하는 간호사에게 이렇게 말했다.
아내 낸시에게 허락은 받고 만지는 건가?
이어 수술실에 도착했을 때 의료진들에게.
여러분들이 공화당이기를.
라고 말해 모두를 웃게 했다. 수술 후 의식을 회복하자.
그 친구는 뭐가 불만이었답니까?
라고 투덜거리고 아내 낸시에게
여보, 내가 엎드리는 것을 깜빡했지 뭐야. 내가 아직 영화 배우였으면 피했을 텐데.
라고 너스레를 떨어 주변을 폭소케 했다고 한다. 암살 시도 약 두 달 뒤 베를린에서 연설을 할 때 커다란 풍선이 터졌는데 그 소리가 마치 총소리처럼 컸다. 이에 이목이 집중되었는데 레이건은 움찔조차 하지 않았고 잠시 뒤 시크하게
Missed me, 빗나갔군요.
라고 말해 좌중은 폭소하며 환호갈채를 받았다.
That have marked the history of this city. America missed me.